먼저 전남 각 지역의 주요 뉴스 전해드립니다. 장애인의 일상 회복과 공동체 참여를 응원하는 의미 있는 체육대회가 순천에서 열렸습니다. 근로장애인과 가족, 지역사회가 함께 어울린 현장은 화합과 응원의 분위기로 가득했습니다.
일터를 넘어 생활 속 자립의지를 키우는 시간이 된 이번 행사. 지역의 관심과 지원이 앞으로도 이어질지 주목되는데요. 이윤서 기자가 보도합니다.
순천시 팔마체육관에서 지난 이십일 일 꿈을 키우는 세상 주관으로 한마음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지역사회와 함께 어울리는 체육대회로 일상에서 벗어나 몸을 움직이며 서로를 응원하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현장에는 꿈을 키우는 세상 종사자와 근로장애인, 보호자, 자원봉사자 등 백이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오늘의 체육대회는 단순한 운동회가 아니라 서로를 응원하며 하나로 어우러지는 한마음의 가치를 실현하는 자리입니다. 근로장애인 여러분 땀과 노력, 그리고 보호자 여러분들의 동행, 그리고 종사자 여러분들의 헌신이 모여서 지금 꿈을 키우는 세상을 오늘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수고하신 모든 분들, 또 자원봉사해 주시는 모든 분들, 그리고 여기에서 꿈을 키우는 일을 하고 계시는 장애인 여러분들, 어, 서로 축하하고 감사드리면서 오늘 즐거운 체육대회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참여자들은 레크레이션과 종목별 경기에서 함께 뛰고 응원하며 화합과 배려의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행사에는 노관규 순천시장과 강형구 순천시의회 의장이 참석해 시상과 격려사를 전했습니다. 꿈을 키우는 세상은 장애인의 사회 적응과 자립을 돕는 장애인 직업재활시설로 장애인 근로자들이 직접 친환경 생활용품을 제작하고 판매하며 일터 경험을 쌓고 있습니다. 장애인의 건강 증진과 사회 참여 확대를 위한 민관의 관심과 지원이 지속될지, 일자리와 문화체육 활동이 선순환으로 이어질지 주목됩니다. 복지티비 뉴스 이윤서입니다.